요즘 수도권 근방에 미인가 국제학교가 우후죽순 지금 많이 생겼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아이가 영유를 나왔는데 일반 공립을 보내면 다시 에이비씨디 시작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애는 황소수학에 입학할 정도의 그 노력과 근성은 없어. 근데 잘은 키우고 싶어. 그러니까 우리 애는 경쟁에 그렇게까지 노출시키고 싶지 않아. 왜? 능력이 부족해. 그렇다고 그걸 인정하고 싶진 않아. 근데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왜 잘 생각하셔야 되냐면, 이 미인가 국제학교 학교 중에 아이비 과정은 없습니다. 왜 아이비 과정이 없냐면요. 아이비 과정을 하려면 International Baccalaureate 스위스 본부에다 로열티를 내야 됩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이 검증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미인가 국제학교인데 선생이 검증이 돼야 되고 프로그램이 검증이 된 거를 쓰기에는 자본 상황이 열악해. 그러니까 아이비 과정을 못하죠. 아이비 과정은 뭐냐면 주도적으로 자기가 참여하는 수업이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냐, 미인가 국제학교들 가만히 보면요, 방학 특강 때 제가 가르쳐보면 영어도 제대로 안 돼 있고요. 회화 잘한다고 영어 잘하는 게 아닙니다. 자기가 생각하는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 약하고요. 한국 책도 제대로 못 봐요. 그러니까 지적 능력이 엄청 떨어진 애들이 많습니다. 미인가 국제학교 애들이. 그러니까 엄마가 이거를 만약에 정확하게 검증할 수 있으면 아, 돈 낭비, 시간 낭비했다는 걸 깨달으실 거예요. 그럼 지금 방법은 뭐냐? 딱 하나입니다. 지금이라도 영어든 한국말이든 문해력을 키워야 돼요. 지금은 대학을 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미국의 명문대학은 들어가기 힘들지만 우리나라 마산대, 원광대, 지방대는 쉽잖아요. 마찬가지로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국도 내가 사 년간 돈을, 그 비싼 돈을 내서 과연 그만한 걸 얻을 수 있나, 못 얻겠다는 생각이 많으니까 일부 명문대만 빼놓고는 대학교 들어가기가 되게 쉬워요. 그러니까 지금 미인가 국제학교 다니는 부모님이시라면 지금 당장 준비하실 게 뭐냐, 아이의 문해력을 체크하시고 문해력을 익힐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만들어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권하는 책은 뭐냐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, 리베르 출판사의 영한대학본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애가 습관을 고쳐야 돼. 그래, 간단합니다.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, Atomic Habits의 원서는 교보문고에 다 팔아요. 그 다음에 스트레스의 힘, 이건 Upside of Stress라는 책으로 원서를 팝니다. 다. 이런 책부터 읽혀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분당 그 롯데 하이마트 정자점 바로 옆에 불국로 사인데 리더스 프라자 오 층에다가 인더스 리틀 아이비 학교를 세웠습니다. 이 학교는 뭐 하는 학교냐면 아이비 과정을 해준 학교가 없으니까 아이비 과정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학생을 특히 미인가 국제학교 다니는 애들을 위해서 문해력 코스, 부족한 수학, 과학, 전반적인 학습 능력 향상을 위한 걸 열었어요. 애들이 왜 공부를 안 하냐? 왜 황소 수학이 잘 되냐? 황소 수학의 특징이 그겁니다. 수업이 끝나고 관계된 심화 문제 열두 문제를, 그걸 미션이라고 그래요. 그거를 학원에서 풀고 가게 합니다. 지금은 두 시간 되면 그냥 집에 보내지만 옛날에는 못 풀면 집에 안 보냈어요. 그리고 숙제를 내주고. 그러니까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죠. 왜냐면 두 시간 학원에서 수업 받았어? 그럼 두 시간을 남아서 미션을 해결해야 돼. 그 다음에 또 숙제가 또 있어. 지금 미인가 국제학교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애들이 공부를 대충대충 하고 넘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, 수업을 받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날 마스터할 거를 될 때까지 확인이 되면 이제 보낸다는 개념이죠. 지금 방법은 그것밖에 없습니다. 지금 부족한 학습 능력을, 부족한 지적 자본을 어떻게든 채워야 돼요. 여기서 애가 뭘 기르냐면 참고 견디는 힘을 무조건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부족한 거를 정확히 체크를 하신 다음에 부족한 걸 외워야 됩니다. 아이가 어휘력이 폭발적으로 늘어야 되거든요. 그럼 어휘력이 폭발적으로 늘 때 영어는 어원식 공부가 가장 효과가 좋고요. 그 다음에 한국어로서는 한자를 가르쳐야 됩니다. 그래서 파자, 한자를 파자 하는 거. 이 단어가 예를 들어 봅시다. 실슈를 예를 들어 실슈. 실슈는 사람이 나무에 기대고 있다. 이게 쉴 쉰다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사람이 소자를 쓰면 소가 사람을 들이받았어요. 그럼 무슨 일이죠? 사건이 벌어진 거죠. 이렇게 파자를 가르치면 아이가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공부의 근본 원리와 공부 방법 이 자체부터 가르쳐야 돼요. 이것도 제대로 못 배우고서 미인가국제학교 그냥 가방만 왔다리 갔다리 한다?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미인가 국제학교들의 애들의 해결책을 확실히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인더스 리틀 아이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또는 이번 여름방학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아이에게 맞는 문해력부터 키워주세요. 그게 정답입니다.